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익산시정뉴스입니다. 익산시는 지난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 년 연속으로 집중호우 피해를 입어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된 바 있습니다. 익산시가 수해 피해 재발을 막겠다며 예방대책 마스터플랜을 수립했습니다. 올해부터 오 년간에 걸쳐 다섯 개 주요 사업에 이천억 원이 넘는 사업비가 투입될 예정입니다.
익산시가 산북천 유역 침수 예방대책 마스터플랜을 수립했습니다. 지금까지 익산시의 하천 기본계획 수립에 적용된 기준은 팔십 년 강우빈도. 하지만 여름철 집중호우에 대응하지 못해 지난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 년간 수해가 발생했습니다. 특히 금강 쪽으로 갈수록 지형이 상대적으로 낮아 익산 북부권 피해가 컸습니다. 마스터플랜 핵심은 금강과 연결되는 산북천 유역을 백 년 강우빈도에 맞춰 정비하는 것.
이 제수문 높이가 낮기 때문에 이번 이십삼 년도, 이십사 년도에는 이 제방, 제수문 넘어서 물이 월류를 하게 됩니다. 월류를 하게 해서 전체적으로 하는 거고, 제방도 월류를 하고,
마스터플랜은 다섯 개 주요 사업으로 구분됩니다. 우선 산북천 개선 복구 사업은 실시 설계 마무리 단계로 오월부터 착공됩니다. 삼백사십억 원이 투입돼 이 점 오 킬로미터에 걸쳐 하천폭을 십육 미터 이상으로 넓히고 교량 네 곳이 만들어집니다. 이어 산북천과 이어지는 대조천의 재해예방 사업은 십일월에 착공될 계획입니다. 오백사십팔억 원이 투입돼 하천폭이 이십칠 미터로 확장되고 분당 이천 톤의 물을 퍼낼 수 있는 새 펌프장이 만들어집니다. 실시 설계 등 내년부터 본격화되는 것은 오백오십억 원을 들여 펌프장을 신설하는 연동지구 재해예방 사업입니다. 또 연동제수문은 농어촌공사가 오백이십오억 원을 들여 현재의 위치에서 오백 미터 정도 옮겨 새롭게 건설하게 됩니다. 권익위 조정을 거친 남포교 재가설 사업은 이백십칠억 원이 투입될 방침입니다. 이처럼 마스터플랜의 전체 소요 비용은 이천백칠십오억 원, 완료 시점은 이천이십구 년입니다. 익산시는 오 년의 사업기간이 필요하지만 차질 없이 완료된다면 수해 재발 방지 효과를 거둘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저희가 현재 판단으로는 이십구 년도까지 모든 사업들이 마무리가 되면 수해 피해는 입지 않을 걸로 저희들이 현재 지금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여름철 집중호우로 이 년째 수해를 입었던 익산. 오 년간 이천억 원 이상이 소요되는 침수 예방 대책 마스터플랜이 효과를 낼지 주목됩니다.
익산 마을 전자상거래 매출이 늘었습니다. 익산시에 따르면 올 들어 현재까지 매출이 십억 원을 넘겼습니다. 이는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이십육 퍼센트가 늘어난 겁니다. 이처럼 매출액이 늘어난 것은 설 기획전과 봄 제철 농산물 기획전, 저장 농산물 기획전 등 다양한 마케팅이 효과를 낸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전북자치도가 식품산업 활성화를 위해 규제 자유특구 지정을 추진합니다. 올해 안으로 전주와 익산, 순창 일대에 걸쳐 사 점 오 제곱킬로미터 면적을 기능성 식품 규제 자유특구로 지정할 계획입니다. 지정 결과는 다음 달 나올 예정이며 생산 유발 효과는 천이백억 원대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익산 지역과 대학 상생협력 추진단이 구성돼 첫 회의를 열었습니다. 시에 따르면 추진단은 회의에서 전북도 지역 혁신대학 지원체계 공모 대응 방안과 지역발전 협력 과제를 논의했습니다. 시는 논의된 내용을 대학 측에 전달해 사업 체계를 확정하고 공동 신청할 예정입니다. 전북 라이즈센터는 생명, 전환, 산업 혁신, 지역 주력 산업 성장 등 네 개 프로젝트 열세 개의 과제를 공모합니다. 익산의 고구마 농가들이 고구마 연구회를 창립했습니다. 익산시에 따르면 농업인 백여 명으로 구성된 고구마 연구회가 익산 고구마의 경쟁력 강화를 위해 연구회 활동을 시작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날 창립총회에는 서정중 초대 회장이 선출됐으며 연구회는 다이로움 나눔 곳간에 고구마 오 킬로그램 백 상자를 기탁했습니다. 익산시가 부송종합사회복지관, 아동보호전문기관과 협약을 맺고 학대 위험 아동에게 맞춤형 통합 서비스를 제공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들 기관은 일흔여 명의 위기아동을 발굴하고 홈케어 플래너를 통해 가정 방문형 사례관리를 진행합니다. 이번 협약은 한 아이와 부모를 위한 온마을 사업으로 복권기금 일억 이천오백만 원을 활용해 운영됩니다. 익산 지역 장애인은 평생교육비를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익산시는 이달 말까지 신청을 받아 십구 세 이상 등록 장애인에게 삼십오만 원 상당의 평생교육 이용권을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 기초생활수급자와 차상위 계층이 우선 선정되며 평생교육 바우처 수급자와 국가장학금 수혜자는 중복 지원이 되지 않습니다. 보다 자세한 사항은 익산시 평생학습관으로 문의하면 됩니다. 슬로우 조깅이 중장년층 사이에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슬로우 조깅은 걷듯이 뛰는 운동으로 관절에 무리가 없어 중장년층에게 적합한 운동법으로 주목받고 있는데요. 익산 서부건강센터 슬로우 조깅 동아리에는 참가자가 한 달 만에 열 명에서 마흔 명으로 늘어나는 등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익산 서부건강센터 대강의실, 중장년층들이 조깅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 풀리지 않은 날씨 탓에 야외로 나가지 못하고 실내에서 뛰고 있습니다. 슬로우 조깅은 하체 근력을 강화하는 데 효과적이면서도 관절에 부담이 적어 중장년층들의 운동으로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앞꿈치 닿은 다음에 뒤꿈치를 이렇게 걷는 것이 슬로우 조깅입니다. 뒤꿈치부터 닿으면 걷는 거예요.
슬로우 조깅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센터의 슬로우 조깅 동아리 회원수가 한 달 만에 열 명에서 사십 명으로 늘었습니다. 이들의 연령대는 육십 대 오십이 퍼센트, 칠십 대 사십 퍼센트, 팔십 대 팔 퍼센트로 모두 장년과 노년층입니다.
슬로우 조깅이 인기를 끄는 것은 무릎 관절과 연골의 부담을 최소화하고 일반적인 걷기보다 높은 운동 강도를 유지할 수 있어 체지방을 효과적으로 줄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체지방 빠졌지, 힘주니까 hip up되지, 여기 들어가지, 무릎 좋아지지, 발목 좋아지지, 모든 게 만사형통.
센터는 회원 증가에 따라 오전반을 신설해 더 많은 주민이 참여할 수 있도록 할 계획입니다. 또 송학동 기후대응숲과 마을 내 다양한 코스를 활용하여 슬로우 조깅을 활성화할 예정입니다.
저희 그 이 사업은 지금 시행한 지가 한 일 개월밖에 안 됐는데 회원이 이렇게 많이 늘어났어요. 그래서 저희가 오전에도 한번 이렇게 이 사업이 계속 늘어난다고 하면은 오전에도 한번 더 회원을 더 모집할 계획을.
무릎 관절 부담으로 운동을 꺼려하던 중장년층, 슬로우 조깅으로 다시 달리기에 흥미를 갖기 시작했습니다.
대한장애인 트라이애슬론 연맹본부가 익산에 자리 잡고 활동에 들어갔습니다. 시에 따르면 연맹은 국제 철인 삼 종 경기장과 반다비 체육센터 등 장애인 체육 인프라의 최적의 환경을 갖추고 있어 본부 사무실에 익산을 두었습니다. 연맹은 익산에서 하계 강화훈련과 심판 강습회, 케이피씨 파라 트라이애슬론 선수권 대회 등 다양한 훈련 프로그램과 대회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군산시 문화재 야행이 세계축제협회 아시아지부의 아시아 피너클 어워드에서 베스트 어린이 프로그램을 수상했습니다. 군산시는 경주에서 열린 아시아 어워드에서 군산 문화유산 야행 어린이 국가유산 해설사 프로그램이 이 년 연속 수상해 세계대회 본선에 진출했다고 밝혔습니다. 어린이 해설사 프로그램은 지난해 시월 미국에서 열린 세계 본선에서 금상을 받았습니다. 피너클 어워드는 축제 올림픽으로 세계에서 경쟁력 있는 축제를 발굴, 시상하는 대회입니다. 익산시가 유료 공영주차장 열 곳에 인공지능 기반의 스마트 운영 시스템을 도입합니다. 대상 주차장은 영등동 두 곳, 모현동 네 곳, 문화공영주차장, 역골지구 공영주차장, 송억 공영주차장, 익산역 공영주차장 등입니다. 주요 기능으로는 실시간 주차 기능 공간 안내와 사전결제, 미납요금 확인, 모바일 대리주차 예약 등이 있습니다. 또 지능형 씨씨티비를 통해 차량 입출차를 자동으로 인식하고 이를 통합관제센터로 전송하는 시스템도 도입됩니다. 시범 운영은 다음 달 시작되며 정식 운영은 칠월부터입니다. 익산시가 백제 역사 유적지구 세계유산 등재 십 주년을 기념해 슬로건 공모전을 개최합니다. 시에 따르면 백제의 역사와 문화유산의 가치를 알리기 위해 이번 공모를 개최했다고 밝혔습니다. 공모는 백제 역사에 관심 있는 시민이라면 누구나 참여 가능하며 공모 기간은 오는 삼십일 일까지입니다. 당선된 슬로건은 국가유산청과 익산시 등 홍보물과 정책 자료에 활용되고 수상자에게는 상장과 상금이 수여됩니다.
익산 문화도시지원센터와 희망연대가 재밌는 익산을 만드는 백 가지 방법을 주제로 삼삼오오 프로젝트에 참여할 시민 백 팀을 모집합니다. 삼삼오오 프로젝트는 시민, 학생, 직장인이 세 명에서 다섯 명까지 팀을 구성해 행사를 제안하고 실행하는 사업입니다. 참가팀은 모집 운영비 십만 원이 지원되며 창의적인 아이디어로 선정된 스무 팀의 실행 기회를 제공합니다. 익산시는 수돗물 품질 보고서를 발간했다고 십칠 일 밝혔습니다. 보고서에는 원수 및 정수 수질검사, 수돗물 생산 과정, 수질검사 결과 등이 도표와 그림으로 쉽게 설명되어 있습니다. 시는 품질 보고서를 매일, 주간, 월간 단위로 익산시 상하수도 사업단 홈페이지에 공개하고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는 비치해 시민들이 언제든지 확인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제오십이 회 상공의 날을 맞아 익산 기업인 네 명이 표창을 받았습니다. 익산 상공회의소에 따르면 강찬흥 세호 회장과 황칠성 금화 대표이사, 유상열 벽산 공장장, 박희수 젠타코리아 관리이사 등 네 명이 산업통상자원부 장관 표창을 받았습니다. 한편 상공의 날 포상은 기업경영 모범 또는 국가경제 성장 등에 기여한 유공자에게 주어집니다. 다음은 읍면동 소식입니다. 익산 만경강 문화관이 시민들의 문화 향유 기회 확대를 위해 매월 마지막 주 토요일 문화가 있는 날을 운영합니다. 올해 첫 번째 프로그램으로 핸드위빙 소품 만들기가 개최되며 손으로 직조하는 공예 체험을 할 수 있습니다. 익산시 보건소는 다송초등학교를 시작으로 십이월까지 읍면 지역 스물아홉 개 초등학교 학생을 대상으로 치아홈 메우기 사업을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사업은 치과 접근성이 낮은 지역 초등학생들의 구강 건강을 증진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이것으로 익산 시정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